자, 그 다음에 8강의 1번을 볼게요. Latimeria에 관한 다음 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겁니다. 이거 제가 뭐 찾아보니까 큰 물고기 같더라고요. Latimeria는요, is a large fish, 큰 물고기래요. Up to 뭐뭐까지 1.8m, 1.8m까지 자란대요. In length, 길이가요. And 그리고 weigh, weigh가 원래 무게가 나가다죠. 그리고 무게는 as much as 98kg까지, 98kg 정도까지 많이 무게가 나간대요. The body, 그 몸은요, is covered, 덮여 있대요. By large scale, 큰 비늘로 덮여 있대요. It feeds on, feeds on은 뭐뭇을 먹고 산다란 뜻입니다. 그것은 먹고 살아요. 뭐 fish, 그 다음에 뭐 물고기나 squid나 그 다음에 오징어죠. 그리고 octopus, 문어 같은 거 먹고 산대요. 그죠? 맞죠? 오징어. 예, 오징어. Squid Game, 오징어 게임. 자, 그래서 오징어, 그 다음에 문어 같은 거 먹고 산대요. This living fossil. fossil이 뭐죠? 화석이죠. living은 살아있는. 그 살아있는 화석은 is unique. 아주 독특해요. In many ways. 여러 면에서요. 5번. It has. 그것이 가지고 있습니다. Heavy, stalked fins. 그 무겁고 불룩 튀어나온 fins, 지느러미를 가지고 있대요. 자, 근데 그 지느러미가 어떤 지느러미인지 뒤에 설명이 나와요. That부터 그 다음 줄에 do까지 가로로 묶이고요. 그게 앞에 있는 fin을 받아주는 주격 관계대명사 사용했죠. That have bones, 뼈를 갖고 있대요. As 뭐뭐처럼 tetrapods, 사지동물, 사지동물이 do 그러한 것처럼 뼈를 가지고 있는 불룩 튀어나온 지느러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 do는 대동사 do를 사용을 한 겁니다. 이 do가 받아주는 건 위에 있었던 그 have bones를 받아주는 거고요. 절대 are를 쓰시면 안 됩니다. 앞에서 일반 동사 썼잖아요. 그러니까 대동사를 do를 받아주셔야죠. 자, 6번. The fish, 그 물고기는요. appears to, 뭐뭐인 것 같습니다. Stand on the fins, 지느러미로 서 있는 것 같대요. But 하지만 not to crawl, 기어다니지 않습니다. Over the bottom, 바닥을 기어다니진 않습니다. With them, 그것들 가지고. 여기서 them은 지느러미죠. 지느러미를 가지고 바닥을 기어다니는 것 같지는 않대요. As once thought, 한때 as thought, 여기서 as는 뭐뭐처럼 thought, 생각되어졌었던 것처럼 바닥을 지느러미로 기어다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여러분, 내용이 좀 이제 복잡해지니까 이 정도까지 읽어보시고 일단 1, 2, 3을 확인해 볼까요? 무게가 98kg이 나간다. 맞죠? 지느러미로 바닥을 기어다닌다. 아, 우리 방금 전에 봤었죠. 한때 생각했었던 것처럼 바닥을 지느러미로 기어다니는 것 같지는 not 않다라고 했어요. 정답 2번이죠? 지느러미로 바닥을 기어다닌다고 했으니까 벌써 답 나왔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내용을 한번 계속 봅시다. The pectoral fins, 그 가슴 지느러미가 can rotate, 회전할 수 있습니다. 거의 180도를 회전할 수 있어요. Allowing 앞에서 끊을게요. Allow 분사구문 썼고요. 그리고 allow 목적어 to부정사 정말 많이 보시는 거죠. 목적어가 to부정사 할 수 있게 해주다. 그 물고기가 to swim slowly, 천천히 수영을 할 수 있게 해줍니다. Over the bottom, 그 바닥 위로 천천히 수영을 할 수 있게 해줍니다. 뭐가요? 가슴 지느러미가 180도 회전이 가능한데 그게 그 물고기로 하여금 바닥 위로 천천히 수영을 할 수 있게 해준대요. Sometimes, 때때로는 standing on, 서 있기도 한대요. Its head, 그것의 머리 위로. Or 또는 with its belly up, 그것의 배를 with up, 위쪽으로 뒤집어서 서 있을 수도 있게 해준대요. 이것도 지금 분사구문 쓴 거고요. Standing도요. 자, 8번. Jelly filled organ on the head. 그 머리에 젤리로 가득한 기관은요. Could be used to, be used to, 뭐뭐 하기 위해 사용되어지다. Detect, 감지하기 위해 사용이 되어집니다. Electrical fields, 전기장, 전기장을 감지하기 위해 사용이 되어져요. And thus, 그리고 따라서 동사 병렬 구조 쓸게요. 요게 1번, 2번. 그래서 could help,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In prey location, 먹이의 위치를 찾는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9번. Little, 거의 없습니다. Is known about its reproduction. 그것의 번식에 대해서 알려진 것이 little, 거의 없습니다. Female, 그 암컷들은 bear, 낳습니다. Live young, 살아있는 새끼를 낳습니다. As many as 26, 26개만큼이나 많은 그러한 살아있는 새끼를 낳는데요. And 그리고 the huge eggs, 그것의 큰 알은 about 9 cm in diameter, 그 지름이 9cm 정도 되는, 그리고 숫자 앞에서의 about은 약 대략이란 뜻이죠. 그 정도 되는 그 거대한 알은요. develop in the reproductive tract. Reproductive tract가 생식관이야. 생식관이 발육합니다. Apparently, 뭐뭐인 것처럼 보이는 for at least, 적어도 a year. 적어도 한 year이죠. 그죠? 한 1년 정도. 적어도 1년 동안 생식관에서 발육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생식관 안에서 발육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뭐 나머지 보기들 보면 이미 답을 찾긴 했는데 가슴 지느러미는 거의 180도로 회전할 수 있다. 맞죠? 전기장을 탐지하여 먹잇감의 위치 찾을 수 있다. 그래서 먹이의 위치를 탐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했죠. 번식에 관해서 알려진 게 거의 없다. 번식에 관해서 알려진 게 거의 없습니다. 그죠? 나머지 다 맞고 답은 2번이 되겠네요. 그죠? 얘는 이거 왜 내가 표시한 거지?
정답은 2번입니다. 이러한 생물에 대한 얘기가 나오면 좀 많이 복잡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보셔야 되고, 아까 전에 그 be used to가 나왔는데 뭐뭐 하기 위해 사용되답니다. 이거 나왔으니까 얘기인데 그 be used to에 대해서 제가 한 가지만 좀 설명을 할게요. 그 be used to, to부정사, 예, 뭐뭐 하기 위해 사용되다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구별 잘 하셔야 되는 게 그 be used to 그 전치사 to가 있어요. 이게 to부정사가 아니라 전치사로 쓰였을 경우 그 얘기가 달라지는 게 to부정사는 to 뒤에 동사 원형 쓰죠. 전치사 to는 뒤에 명사나 동명사를 쓸 거야. 이것은 뭐뭇에 익숙하다라는 뜻이 돼요. 네, 익숙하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하나 알고 계셔야 되는 거, 그냥 used to가 있죠. 그냥 used to 부정사. 이 used to 부정사는 두 개로 나누죠. 뭐뭐 하곤 했다. 예, 과거의 습관. 그리고 뭐뭐였다. 과거의 상태. 예, 이렇게 나눠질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뭐 기본적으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시험에서 많이 나오니까 잘 적어두시고요. 그 다음에 모르실 만한 건 뭐 딱히 없을 것 같습니다. 답은 2번이요.